성실거벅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성실거벅님 hi.
반갑습니다. 저녁 식사는 하셨어요?
성실거벅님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성실거벅님 너가 수고했지.
아이고, 별 말씀을 똑같이 수고했죠. 고맙습니다. 나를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고 있잖아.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이제 퇴근했나 키키키키윽.
와, 이제 퇴근했다. 오늘 막
성실거벅님 다음 달에 부산 갑시다.
할게 뭐, 예? 다음 달에 부산 가자고요? 부산? 부산, 어, 부산 어디요? 부산도 안 가본 데가 뭐 많긴 하다. 기장에 저기 숲에도 안 가봤고, 해운대 수목원도 안 가봤고.
소은아트연희님 어서오세요. 성실거벅님 소은아트연희님 어서오세요.
현이님 어서오세요.
소은아트연희님 저도 이제 마치고.
아이고, 퇴근. 집에 가자.
소은아트연희님 상계 놀러왔어요 키키윽.
삼 개? 삼 개 보자, 삼 개. 삼 개 들어봤는데. 내서읍에, 내서 삼 개.
소은아트연희님 내서 삼개요.
그렇지, 내가 잘 알지? 내서 삼 개, 잘 알지? 삼 개 뭐, 뭐 놀러, 뭐 어디 갔어요?
소은아트연희님 그 롯데마트 있는 곳에요.
어, 그래, 그래.
성실거벅님 현희님 안녕하세요.
어, 잘 알지?
소은아트연희님 냉이히읗. 소은아트연희님 이삭토스트 먹으러요.
이삭 토스트 먹어라, 이야. 저녁 안 먹었어요? 수환 씨는 저녁 먹었는가?
소은아트연희님 네 이제 마쳤으니깐요.
아, 회사에서 저녁 안 줘요? 아, 회사 가야지, 그. 알바가.
소은아트연희님 네.
아, 저녁을 안 주구나.
소은아트연희님 맞아요.
토스트 가지고 밥이 됩니까?
소은아트연희님 너무 피곤하지만 갔다가 일찍 가려고요.
그래, 그래. 일찍 가야죠. 또 내일 출근하려면은. 현이님이 이제 막, 이제, 알바하고 돈벌이 하니까, 별풍선도 쏘고 이러대. 별풍선 막, 시그니처풍 쏘고 막 그러대. 야, 돈이 생기니까 이제 기분이 좋은가 봐.
소은아트연희님 네. 히히 근데 아직 받지도 못했어요.
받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별풍선을 막 걸어 쏠 수가 있지?
바다 천사님 드라이브 가자.
어, 받아왔나? 딱 그럴 줄 알았다. 딱 그럴 줄 알았어. 아, 아이씨, 쌍라이트 좀.
성실거벅님 바다님 안녕하세요.
바다 어서와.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성실거벅님 그냥 집에 가자.
아, 그냥 집에 가자. 기름값 보태주면 간다.
바다 천사님 거벅님 안녕하세요. 소은아트연희님 아빠한테 용돈 받았어요.
와우, 축하, 축하. 용돈도 받고. 기분 좋겠는데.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방문나? 키키키유.
아, 여섯 시에, 여섯 시, 여섯 시 좀 넘어서 먹고, 회사에서 먹고, 일 조금 더 하고, 그래, 정리 마무리하고 좀 전에 나온 거다. 여덟 시 땡 하고 나왔다.
니는 밥 먹었나? 밥은 먹고 있어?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밥 먹고 쉬는 중 키키요.
아, 따뜻하게 누워가지고 막 편안하게 쉬어라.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내가 요금제를 어제 한번 물어봤는데, 지금 쓰는 거, 전에 처음 이제 요금제 그 변경했을 때, 그때보다 용량이 조금 늘었는데, 이제 본폰의 데이터는 무제한이고, 이제 핫스팟으로 연결되는 공유 테더링 그 용량이, 현재 요금제 용량이 지금 백이십 기가야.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근데 핫스팟은 백이십 기가 딱 다 쓰고 나면 끊겨가지고 쓰지를 못해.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포항돌깨님 히응.
아니요. 현재 핫스팟 용량이 백이십 기가인데 그거 다 쓰면은 아예 사용이 안 돼. 그래가지고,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돌개 히응. 성실거벅님 돌개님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쓰려면은 이제 바꿔서 써야지.
포항돌개님 또 어디 가노?
또 어디 안 가는데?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집에 간대.
<laughs>
포항돌개님 안녕하세요.
집에 가야지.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본폰 핫스팟 터뜨려서 쓰면 되지. 포항돌개님 커피 마실까?
<laughs> 커피해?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그 지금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커피 한잔 할래?
커피 한잔 할까? 한잔 할까? 그래서 지금 이번 달은 핫스팟 용량 다 써가지고 공기계로는 못하고 이제 본폰으로 어떻게라도 방송을 하면 버텨야 되고, 다음 달부터는 이제 방송할 때 용량을 조금 어떻게 아껴 쓰는 방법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커피 한잔 할까?
성실거벅님 데이터를 서로 바꾸기.
그래서 요금제 바꾼 이후로는 이제 데이터가 무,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집합.
데이터가 이제 무제한이 돼가지고 리필 쿠폰이 안 나온대.
약속 지역입니다.
리필 쿠폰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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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통화 리필 쿠폰밖에 안 나온대. 어, 앞으로 이제 조금 어떻게 다른 방법을 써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겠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포항돌깨님 우리 집으로.
알아.
포항돌깨님 키키키키윽.
알아. 그래 되면은 씨, 영상 촬영하고 그런 게 좀 불편하다.
에스유에이치에이엔 육이일구 더블유 사이 님 내 것도 준비해놔라 키키키윽.
알아. 어서 달려오거라.
성실거벅님 드라이브 할 때는 본폰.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드라이브 할 때요. 그럴까? 드라이브 할 때는 본폰 쓰고, 어디 멀리 갈 때는
포항돌깨님 시작.
뭐라 카노? 커피 마시자며.
성실거벅님 축제 볼 때는 다른 폰.
축제 볼, 축제 보러 갈 때는 공기계로 해가지고 하고 본폰으로 촬영 좀 하고 <clears throat> 그래가 끝나고 나오면은 본폰으로 다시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바꿔야 돼. 에이, 돌게 커피 마실까 안 마실 거가?
낙석 지역입니다.
차 돌렸다. 어허, 전화해보네. 골치 아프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내 지금 본폰이라서 전화 못 받는데. 나 지금 본폰이라서 전화 못 받는데. 어디 갔노? 여보세요? 포항댁 어디 갔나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성실거벅님 매너 채팅 필수. 즐겨찾기 백오십이 개 팬클럽 수 구십육 개 추천수 한 개.
포항돌개님 다시 창녕 오나?
어, 차 돌리는데 가고 있다. 내 지금 본폰으로 방송하는 거라서 내 전화 못 받았다. 마실래? 내 지금 가고 있다. 할 때마다 만 느껴지는데 만날 때에 날 사랑한다지만
성실거벅님 노래 다 좋네.
예, 유에스비에는 다 좋은 노래들만 들어있어요. 명곡들만 다 들어가 있어요. 장르는 섞여 있고. 그러나 이제 너무 해. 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 엄마의 말하지 않아도 마지막을 남겨해. 엄마의 사랑 속여가며 치료하던 뒤돌아올
똥지 디엘티님 잤다. 똥지 디엘티님 hi.
어, 뚱지 잘 잤나? 잠 많이 자네.
똥지 디엘티님 거벅님 안녕하세요.
뭐 그래 이제 떠나보내줄게. 어, 마침 잘 왔다.
똥지 디엘티님 잠시 눈 감았는데 자붙다.
어,
성실거벅님 똥지님 안녕하세요.
마침 잘 왔다. 데이터 얘기하려 했는데. 내 데이터 지금 요금이 십만 주, 십만 구천 원짜리거든. 십만 구천 원짜리인데, 본폰 데이터는 무제한이야. 근데, 공기계에, 공기계에 쓸 수 있는 핫스팟 용량이,
똥지 디엘티님 와 겁나 비싸네.
핫스팟 용량이 백이십 기가거든? 근데 백이십 기가 다 쓰면은 사용이 안 돼. 더 이상 그 용량 쓰고 나면 사용이 안 돼. 그래서 다른 방법을 좀 찾아야 되겠어.
성실거벅님 라이브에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저라는 남자 추천 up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하게 소통하세요. 포항돌개님 현풍 갈까?
현풍? 현풍이 뭐하러? 저는 뭐 아직 가게에 있던데. 돌멩이는 아직 가게에 있던데. 한 십오 분, 이십 분 전에 보니까 아, 가게에 있던데.
똥지 디엘티님 당분간 본폰으로 방송해야 할 듯.
어, 이번 달은, 이번 달은 계속 본폰으로 해야 돼. 뭐 어떻게 방법이 없다. 뭐 방법이 없어. 이번 달은 본폰으로 해야 되고, 다음 달에는 이제 좀 다른 방법을 찾아서 방송을 좀 원활하게 해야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데이터를 아끼려면. 더 이상은 올려봤자 요금만 비싸고, 올려도, 올, 안, 올려봤자 좋을 거 없거든. 본폰이 데이터 무제한이라서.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일단은 방종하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종을 하고 나중에 집에 갈 때 다시 또 켤게요. 짧게, 아주 짧은, 아주 짧은, 아주 짧은 방송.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뚱지 디엘티님 그래.
아, 친구랑 커피 한잔 마시고 아주 짧게.
성실거벅님 내일 방송해.
예, 예, 생각해 볼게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보고 킬 수 있으면 다시 켤게요.
성실거벅님 네.
바이바이. 따뜻하게 푹 쉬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